자, 봐봐. 무분별하게, 자, 수년 동안 무분별하게 음식이나 생활을 얻기 위해서 그 뭐 코끼리를 이렇게 막 그 우리가 어, 잡지 않았더라면 요즘 개체수가 많이 증가했을 거라는 말이야. 알겠지? 그러면 가정법의 공식을 보니까 이걸 다 암기하고 있어야 된다. 알겠니? 야, 그러니까 조건에는 크게 무슨 조건이라 했어? 이루어질 수 있는 실제 조건과 이루어질 수 없는 비실제 조건이 있었지? 실제 조건은 뭐라겠어? 자, 그 중에서 큰 것은 현재고요. 좀 이루어지기 힘든 것은 미래라겠지. 비실제 조건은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에 반대? 현재 사실에 반대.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 알겠지? 음, 자, 이것까지는 알고 있겠지? 그러니 안 그러니? 자, 그래서 그리고 가정법에서 if가 생략되면 if가 생략되면 주어 동사 도치한다겠죠? 여기까지는 알고 있지? 음, 자, 봐봐. 어, 이 문장에서 이 문장은 무슨 형태냐면 또 혼합가정법이 나와 있어. 뭐가 나와 있어? 혼합가정법. 문장을 가정법을 풀어갈 때는 가정법을 풀어갈 때 이렇게 보는 거야. 잘 봐. if절을 보고 주절을 보는 거야, 얘들아. 알겠어? if절 보고 주절 봐. 자, if절에 봤는데 had 피피가 있으면 답은 뭐라겠어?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뭐라고 했어? have pp 찍으라 했죠? 그랬어, 안 그랬어? 자, if절 봤는데 과거 동사가 있어. 비동사일 때는 were 겠죠? 그럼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라겠지? 이해돼? 음. 그런데 혼합가정법을 볼 때는 내가 뭐야 있어? 자, if절이 나와 있고, if절이 나와 있고, 뒤에가 어떻게? 자, now나 today가 나와 있어. 자, 그러면 뭐라 했어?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고, 여기는 today가 나니까 현재 사실에 반대가 돼야 되지. 현재 사실에 반대가 돼서는 가정법 과거여야 돼. 알겠지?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에 반대? 과거 사실에 반대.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 알겠어? 이 문장이 그거야. 무분별하게 코끼리를 잡지 않았더라면 언제? 과거에. 잡았다 안 잡았다? 잡았다라는 거야. 여기 힌트가 뭐가 있어? Nowadays. 요즘. 요즘 코끼리 개체수는 어떻게? 더 증가했을 건데 증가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이건 뭐야? 현재 사실에 반대니까 가정법 뭘로 써야 돼? 과거로 썼어. 과거로 썼는가 보자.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have라는 그냥 동사 나왔죠? 알겠지? 어. 자, 이게 가정법 과거의 공식이잖아. 여기는 그러면 뭐가 돼야 돼? 가정법 과거 완료려면 if 주어 had 피피가 돼야 되지. 뭐가 돼야 돼? had pp. 그러면 여기는 아예 말이 안 되죠. 이건 뭐야? if가 생략됐으니까 원래는 뭐야? if have not been hunted지. have pp. if 절에 have 피피라는 문장 봤니? 안 봤지?
잘 봐. if절에 have 피피가 있니 없니? 없지? 그래 안 그래? 대답해. 있어 없어? 없지. 어. 모르니까 온 거야. 몰라도 돼. 모르면 물어봐야 될 거 아니니. 알겠어? 모르는 거 쪽팔린 거 아니야. 제가 잘 알고 나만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면 계속 모르는 거야. 물어봐. 알겠어? if 전에 have pp 있어 없어? 없어. 알겠지? 그러니까 이건 안 돼. 이건 뭐야? 가정법 과거지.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에 반대? 현재 사실에 반대. 그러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두 개. 됐지? 자, 이건 had 피피가 있고 이것도 had 피피가 있어. 이건 if를 생략한 거고 이건 if를 생략 안 했지? 두 개 다 될 수 있는데 이건 뭐야? 능동형이지. 이건 뭐야? 수동 형태란 말이지. 그러니까 코끼리가 어떻게 무분별하게 뒤에 보니까 목적어 존재하냐 안 존재하냐? 존재하지 않지? 알겠어? 그러니까 일단은 답은 A번으로 가놓고 해석을 해보는 거지. 자, 사냥되지 않았더라면 이게 자 if절이야. So ruthless하게 뭐야? 무자비하게. 뭐 때문에? For food and ivory. For 자 이것 때문에. 여기 또 여기 봐봐. had 피피가 나와 있으니까 뭐가 나왔어? 시점이 나왔죠? 음, 수년 동안. 자, 그러면 진짜 주어는 자, 이 elephant는 would have 가질 것이다. 더 많은 개체수를. 이 문장이겠지. 이해되셨어?
네.
음, 정리 하면서 보세요. 자, 수동태 문장의 가정법 과거 완료를 나타내는 거야. 알겠냐?
네.
음. 자, for food and ivory는 음식과 상아를 얻기 위해서. 자, 가정법에서 if 생략되면 주어 동사 도치한다겠다. 그죠?
네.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무슨 사실에 반대다? 현재 사실에 반대다. 여기까지. 가정법 과거 완료.